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에 이번 주 중 파트너사인 항서제약으로부터 FDA가 발행한 공식 문서 PAL, Post Action Letter를 받을 예정이며, 이를 통해서 이제 문제 상황을 정확하게 확인하겠다라고 밝혔었습니다. 자, 문제가 뭔지 명확하게 그 원인을 알 수 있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걸 몰랐기 때문에 항서제약에서 자체적으로 보완했는데 FDA가 보던 문제점이 해소되지 않아서 이번에 CRL을 재차 수령하는 결과가 나왔던 것이죠. 자, 그래서 원인을 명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다면 승인의 걸림돌이 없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원인을 듣고 원인을 항서제약이 HLB에 공유를 해주고 HLB는 주주들에게 공지를 했을 때 원인 사항이 해소가 어렵지 않은 사소한 문제라면 기대감의 수급이 다시 모이는 것은 기정사실이죠. 자, 승인까지 딱 한 걸음 남았기 때문에 CRL을 수령하고 폭락했다. 이것에 실망하기는 이릅니다. 오히려 기회가 되죠. 내 평단을 낮추고 더 저렴한 가격에 물량을 모을 수 있는 기회. 자, 승인이 되건 안 되건 기대감은 무조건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앞전에 CRL 받았을 때 바닥이 여기까지 갔었죠. 그리고 여기까지 올랐습니다. 자, 요것은 기대감만으로 이루어진 주가입니다. 이 과정은 승인 여부를 떠나서 반드시 반영될 기대감입니다. 이 기대감을 야무지게 활용을 해야겠죠. 자, 전체적인 이벤트 일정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이벤트 일정. 자, 글씨를 좀 키워서. 자, 일단 4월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PAL이 있습니다. 4월에 FDA로부터 무엇이 문제인지 원인을 파악하게 될 텐데, 이걸 받는 자체만으로도 기대감이 살아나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5월에는 승인 신청이 있죠. 자, 승인 신청이라는 행위를 할 때는 문제가 되었던 부분을 해소했다, CMC를 해결했다 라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또 기대감이 반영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클래스 1, 클래스 2 여부가 나오게 되겠죠. 만약에 클래스 1이라면 이제 6, 7월에 이 기대감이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것이고요. 예정되어 있는 큰 이벤트 일정이 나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꼭 봐야 됩니다. 자, 그 부분에서의 디테일은 텔레그램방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HLB는 주총을 했었죠. 거기서 질의응답 시간도 있었습니다. 물론 진양곤 회장이 주주들에게 믿음을 주지 못했다는 것은 여태까지 행보를 봤을 때 그럴 수 있겠으나, 결국 약효는 데이터가 검증이 됐기 때문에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업의 입장대로 제조 과정이 미흡하다는 CMC 문제로 승인이 보류된 것이고, 성공적인 치료제를 만든 기업이 제조 공정 때문에 치료제 자체가 좌절될 일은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시간이 지체됨에 따라서 주가는 흔들린 결과를 맛봤지만 기대감이라는 것이 소멸할 수는 없습니다.
자, 이게 하나의 증명으로 이전에 CRL을 받고 나서 바닥이 되던 자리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찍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과거에서 의미가 큰 자리는 현 주가가 그 자리에 도달했을 때 의미가 상당히 큽니다. 세력의 평단이나 이익, 손해와도 연관이 깊어지고요. 자, 기술적 분석에서 차트는 과거의 패턴을 반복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만약 상승 전환의 패턴으로 잘 알려진 쌍바닥 패턴이 나오게 되면 매수세는 크게 들어옵니다. 그죠? 거꾸로 쌍봉 패턴이 나오게 되면 매도세가 크게 늘어나고요. 자, 그래서 종목들의 차트를 봤을 때 과거의 패턴이 반복된다라는 말이 생긴 겁니다. 자, 주가라는 것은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의 계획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그것보다는 전체 투자자들의 공포로 인한 매도, 탐욕으로 인한 매수 등도 일정한 패턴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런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이용하고 자극해서 원하는 대로 부추기는 주도 주체가 세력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역으로 그 주체가 개인들에게 어떤 것을 유도하고 자극하는지 파악을 하고 되려 이용당하지 않고 역이용해서 수익을 챙기는 것이 가장 리스크가 적고 현명한 판단이 되는 겁니다. 자, 물론 당연하게도 정해진 것처럼 무조건 반복되지는 않습니다. 시장에는 변수가 있고 변수는 기존 패턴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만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와 행동이 일정한 규칙성을 띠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조종하려 하는 주체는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전에 CRL 받고 저점을 찍은 자리 있죠. 지금 이 자리의 지지를 또 받고 있습니다. 승인이 보류되었지만 여전히 기대감이 남아있고 그 결과값의 미니멈은 요 자리다. 과거에도 있었던 요 자리다. 여기선 매수해라 라고 보여주는 느낌이죠. 자, 이전에 CRL을 받았던 같은 자리에서 쏟아지는 물량을 다 받아내는 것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이 합쳐진 결과일까요? 아니면 어떤 주체가 이 자리는 지켜진다, 기대감은 유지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투매 물량을 막기 위해서 자금을 들여 물량을 받아낸 걸까요? 저는 후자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물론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맞습니다. 실제로 기대감이 살아있고 5월에 신청하겠다는 재료 일정, 그리고 클래스 1이 나온다면 7월 결과 발표라는 기대감 일정이 살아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는 맞습니다. 다만 이건 개인들의 투심이 합쳐진 게 먼저가 아니라 이 자리는 지켜진다는 걸 목격하게 해서 투심을 조종해서 여기까지 일단 올려놨다라는 것을 인지를 해야 됩니다. 주도 주체가 존재하고 이들이 기대감을 유지시킨다. 이걸 인지했으면 이들이 언젠가 exit할 것이라는 것도 명심하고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차트는 후행성 데이터이기는 하지만 분석을 통한 접근이 이루어진다면 세력이라는 거대한 버스가 좌회전을 할지 우회전을 할지 유턴을 할지 직진을 할지 깜빡이를 켜지 않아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개인들에게 차트는 후행성이니 공부할 필요가 없다, 분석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고 싶은 주체가 있다면 그것은 세력이라는 존재밖에는 없습니다. 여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피해가 일절 가지 않거든요. 자, 그러나 세력들은 개인들이 차트를 알고 기대감만을 활용하게 된다면 본인들이 먹을 파이가 줄어들게 됩니다. 자, 우리가 산삼이 뭔지 모르면 그냥 식물 뿌리일 뿐이고, 다이아몬드가 뭔지 모르면 그냥 반짝거리는 돌멩이일 뿐입니다. 세력은 여러분이 산삼이 뭔지 다이아몬드가 뭔지 모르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자, 차트라는 것은 돈의 움직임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고급 정보입니다. 자, 그리고 HLB는 기대감 일정이 윤곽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 일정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이 심합니다. 제약바이오 테마 섹터 자체가 FDA나 식약처 승인 등의 일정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개인들을 컨트롤하기가 더욱 쉽습니다. 주가 상승만 목격시켜주면 조종하는 대로 움직여주니까요. 거기에서 차트를 등한시하지 않는다면 자금의 흐름이 정보로 다가올 것이고, 차트를 세뇌된 대로 후행성으로 판단하고 등한시한다면 결국 이용만 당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등한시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명심해야 될 것은 주가의 결과를 봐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오늘 몇 퍼센트 올랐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금이 몰렸던 자리에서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길을 걸어가다가 뒤통수를 얻어맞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당장 내가 얼마나 부어올랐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통증이 없어졌다고 없는 일이 되는 게 아닙니다. 왜? 무슨 이유로 때렸는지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자, 이 부분 유의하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이제 HLB와 HLB 생명과학이 회사 합병을 결정했습니다. 자, 합병회사가 존속회사 HLB고 비합병회사가 HLB 생명과학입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은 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 일단 합병 기일, 여기 나와 있네요. 합병 기일 2025년 8월 1일, 그리고 신주의 상장 예정일은 2025년 8월 19일입니다. 자, 8월 19일이라면 클래스 1을 가정하고 보았을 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주당 가치가 신주의 수만큼 희석되는 걸 제외하고는 딱히 큰 악재로 반영될 내용도 없습니다. 자, 이걸 무섭게 포장해가지고 겁주시는 분이 있던데 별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은 행사 요건 뭐 해가지고 본 합병은 소규모 합병 절차에 따라서 진행되므로 주식 매수 청구권이 부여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주식 매수 청구권은 HLB 생명과학에만 반영이 되는데, 주식 매수 청구권이 뭐냐면 자신이 소유한 주식의 매수를 회사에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회사한테 내가 갖고 있는 주식 사달라는 거죠. 그리고 주식 매수 청구권이 부여된다고 기재되어 있으면 회사는 사줘야만 합니다. 자, HLB는 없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고요. HLB 생명과학 주주분들은 합병으로 인해서 HLB의 주식으로 편입되는 것이 나는 싫다, 돈으로 받고 싶다라고 하면 주식 매수 청구권 권리를 날짜에 맞게 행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HLB 주식으로 받으실 분들은 내가 얼마나 받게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 간단합니다. 자, 위에 올려보시면 합병 비율이 나와 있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일단 계산기를 가져오고, 자, 만약에 내가 100주를 갖고 있다. 그럼 100주 곱하기 합병 비율 0.1167458이죠. 자, 11주 받게 되는 겁니다. HLB 주식. 자, 그럼 뒤에 소수점 뒤에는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이건 보통 현금으로 계좌에 입금을 해줍니다. 자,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37주를 가지고 있었다. HLB 생명과학. 그럼 여기다가 합병 비율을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럼 4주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것은 소수점 뒤에는 현금으로 입금. 자, 그래서 HLB 생명과학 주주분들은 내가 참여를 하게 되면 몇 주를 받게 되는가 한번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환기 종목이었습니다. 환기 종목은 부실위험 징후가 있는 기업을 거래소에서 지정하는 것으로 상당히 리스크가 큰데 이걸 합병하면서 리스크를 해소하겠다는 의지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본주로 이전이 가능해지면서 생명과학 주주분들에게는 오히려 엄청난 호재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기존 HLB 주주분들은 이제 주식 수가 1100만 주가 늘어나니까 악재로 판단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부정적인 효과는 상당히 미미하기 때문에 염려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쨌거나 HLB에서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FDA 승인이죠. 합병이나 뭐 신주 이런 게 아니라. 근데 그 주요 일정이 요 합병 이전에 끝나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는 자, 계열사인 HLB 생명과학이 환기 종목이라는 악재를 없애면서 지배구조 단순화로 그룹 내 중복자산 및 비용이 정리되면서 재무적 효율이 증대될 겁니다.
자, 그래서 HLB 주주분들께는 큰 악재는 아니라는 거고요. 자, 타 유튜브에서 이걸로 리스크가 큰 척하면서 공포심 조성하고 조회수 빨려는 수작에 걸려들지 마시고요. 물론 아니지만 이게 악재라고 하더라도 우선순위, 압도적인 우선순위는 FDA 승인 이벤트 일정입니다. 자, 결론으로 그래서 언제 어떻게 대응을 하라는 것이냐. 자, 일단 4월, 5월, 6월, 7월 일정에 대한 윤곽은 어느 정도 잡혔지만 아직 디테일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각각 해당하는 이슈의 내용과 이슈가 나올 때 자금의 움직임을 보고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관점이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각각의 이벤트 일정에 따라서 대응책과 그 근거의 디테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당연히 따라하지 않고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역사를 배웁니다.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후행성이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과거의 데이터는 꽤 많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한 욕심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이번에는 대응을 철저하게 준비해서 기다리신 만큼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고요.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고요. 개별 종목, HLB 대응 이외에도 추천 종목이나 검색기 설정법, 종가 매매 꿀팁 등 여러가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